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와우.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주는 바로 마인크래프트 맵 리뷰입니다. 와우 와우. 짝짝짝짝짝. 자, 오늘 해볼 마인크래프트 맵 리뷰는 바로 1.0.4.0에 <clears throat> 0으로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바로 스카이블럭인데요. 이 스카이블럭은 정말로 신기한 맵입니다. 왜냐면 제가 좀 이따 제가 왜 이 맵이 왜 이렇게 신기하냐면 <clears throat> 보시다시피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예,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여기 안에는 뭐가 들었을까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얼음이랑 그 용암 양동이가 있네요. 이걸로 이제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어서, 예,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라는 거고, 여기 보시다시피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도 굉장히 평범합니다. 야. 그리고 저기 보시다시피 저기는 이게 모래지형이죠. 모래지형이 있고, 여기에는 이렇게 흑요석이랑 이런 부싯돌이 같이 들어있어요. 부싯돌이랑 여기 선인장도 있고. 근데 여기서 제일 신기한 게 뭐냐? 이것도 아닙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여기서 제일 신기한 게 바로 이겁니다. 바로 custom villager. 그러니까 커스텀 주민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 보시다시피 그 거래 내역을 수정을 해서 이분이 만드신 것 같은데, 봐봐요. 이렇게 금조각 9개로 만들 수 있고, 방어, 날카로움, 효율성, 견고함 이런 것도 돼 있고, 저기 얘는 뭐가 있을까요? 얘는 돼지고기, 닭고기, 소고기, 양고기, 토끼고기, 가죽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 어우, 소리 좀 하고. 그리고 얘는 참나무목, 전나무 이렇게 묘목들이랑 많은 식물들. 얘는 식물들을 다 파는 애네요. 오, 나도 이걸 하고 싶은데 제가 이분에게 물어봤어요. 이거 만드신 분이 외국분이어서 물어봤는데 이게 modding, 그러니까 스크립트가 아니지. 그거 뭐지? 애드온을 이용해서 만든 거라고 하네요. 오. 자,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다 수정이 된다는 게 정말 참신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 이런 것들도 다 있네요.
오, 60, 다이아는 어디서 구하길래 이렇게 한다는 거지? 다이아는 어디서 구하지? 다이아가 얘인가? 오, 얘가 다이아네요. 그러니까 나무 64개는 이제 다이아가 8개 없고, 이런 건 다 8개 없고, 돌 하나에, 야, 돌, 이거 너무 좀, 야, 이거 너무 싼데? 돌 하나에 spawner, 돼지 그거, spawner들이 적네요. 64개들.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로. 오, 저런 것들로 이제 다 팔아가지고 이렇게 생존을 하는 거죠. 오, 진짜. 혹시 지옥에는 뭐가 들었는지 한번 봐볼까요? 지옥에는 뭐가 있을까? 저기서 그 금조각을 얻으라는데 대체 저 금조각을 어떻게 해? 여기 뭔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을까? 보자. 아무것도 없네요. 그냥 아쉬운 게 뭐냐면 지옥이 스카이블럭 지역이 아니네요. 나중에는 더 업데이트가 되어가지고 이 지옥도 이제 스카이블럭 지역으로 이제 변하겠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수정을 해야겠네요. 제가 한번 나중에 그분의 유튜브 영상에다가 댓글을 날려가지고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질문해가지고 댓글을 좀 받아야겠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 하고 됐습니다. 대체 여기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렇게, 엔더 드래곤이 있네요. 엔더 드래곤 일단 다 죽어봐. 일단 다 죽이고 다시 돌아갑시다. 돌아가면 이렇게 똑같이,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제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걸 뭐라 하나, 그러니까 이 스카이블럭을 한번 다른 분들이랑 한번 이렇게 생존을 하면서 재밌게 한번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도 이 스카이블럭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다운로드 링크랑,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요. 다운로드 하는 방법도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 그러면 여기, 자, 여러분들 이렇게 1.0.4.0 버전, 전용 스카이블럭 맵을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만들기 영상으로, 만들기나 아니면 애드온 리뷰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똑같은 말하네. 자, 그러면 저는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